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공장 파트너 공인중개사 한남수 여러분들께 정중히 인사 올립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번 영상에서는 경기도 화성시 우정읍의 소형 공장 제이 종 근생 건물 면적 백오십 평이 시장에 임대 매물로 나와 있다는 것을 자세하게 영상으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제이 종 근생 소형 공장 백오십 평이 임대 매물로 시장에 나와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번 영상에서는 경기도 화성시 우정읍의 소형 공장 제이 종 근린생활시설이 지금 현재 시장에 임대 매물로 나와 있다는 것을 자세하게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소형 공장 건물 면적 백오십 평이 지금 현재 시장에 임대 매물로 나와 있습니다. 이 임대 부동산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요약을 해드리겠습니다. 경기도 화성시 우정읍 주곡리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주곡산업단지 인근이고 화성 평택간 고속도로 조암아이씨 십이 분 칠 킬로미터 지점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토지는 사백오 평입니다. 건물은 제이 종 근린생활시설 한동 일 층형으로서 면적은 백사십육 평입니다. 임대금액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보증금은 삼천이백만 원입니다. 임대료 삼백이십만 원이 되겠습니다. 현황을 정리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처마고는 팔 미터입니다. 호이스트는 이 점 팔 톤 한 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전력은 오 킬로와트가 지금 현재 인입이 되어 있고 승압은 임대인과 협의를 할 수 있습니다. 마당이 넓고 대형 차량이 진출입할 수 있는 용이한 넓은 마당을 가지고 있습니다. 내부 화장실이 있습니다. 지금 현재 공실 상태여서 계약을 하고 잔금을 지급하면 바로 입주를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사진을 통해서 본건 임대 소형 공장의 실질적인 모습을 보시겠습니다. 먼저 진입도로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진입도로입니다. 다음 두 번째는 본건 진입하는 진입도로와 넓은 공장 마당을 함께 보시고 있습니다. 본건 공장은 두 번째 안쪽에 있는 공장입니다. 마당이 넓습니다.
계속해서 본건 공장의 전경과 왼쪽 마당 그리고 앞쪽 마당을 동시에 보시고 있습니다. 공장이 아주 깔끔합니다. 층고는 팔 미터가 되겠습니다. 왼쪽 마당과 앞쪽 마당을 동시에 보시고 있습니다. 이제 오른쪽 마당을 보시겠습니다. 이 공장은 둘레에 앞쪽 마당, 왼쪽 마당, 오른쪽 마당이 상당히 넓습니다. 야적 등 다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많이 있습니다. 이제 공장 내부를 보시겠습니다. 공장 내부는 바닥 면적이 백사십육 평, 처마고는 팔 미터입니다. 호이스트는 이 점 팔 톤 한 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출입문 쪽에서 안쪽으로 촬영한 모습입니다. 계속해서 공장 내부를 보시겠습니다. 안쪽에서 출입문 쪽을 바라보고 촬영한 모습입니다. 호이스트가 보입니다. 호이스트 이 점 팔 톤 한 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본건 제이 종 근생 소형 공장은 내부에 화장실이 있습니다. 내부 화장실을 보시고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사진을 통해서 본건 제이 종 근린생활시설 소형 공장에 대해서 자세하게 실질적으로 그 모습을 보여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간략하게 요약을 해드리겠습니다. 경기도 화성시 우정읍 주곡리에 위치하고 있는 제이 종 근린생활시설 소형 공장이 시장에 임대 매물로 나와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께 소개를 드리고 있습니다. 화성 주곡산업단지 인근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토지는 사백오 평입니다. 건물은 제이 종 근생으로서 일 동입니다. 일 층입니다. 백사십육 평입니다. 보증금은 삼천이백만 원, 임대료는 삼백이십만 원이 되겠습니다. 처마고 팔 미터입니다. 호이스트 이 점 팔 톤 한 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전력은 오 킬로와트입니다. 임대인과 승합에 대해서 협의는 할 수가 있습니다. 마당이 넓고 대형 차량이 진출입할 수 있는 용이한 넓은 마당이 있습니다. 내부 화장실이 있습니다. 현재는 공실 상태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지금까지 경기도 화성시 우정읍 주곡리의 제이 종 근린생활시설 소형 공장 건물 면적 백사십육 평이 시장에 임대 매물로 나와 있다는 것을 사진과 요약 자료를 통해서 간략하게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이 임대 공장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신 분께서는 공장 파트너 공인중개사 한남수 공일공 구삼공사 일칠삼오 번으로 연락을 주시면 언제든지 정성을 담아서 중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팔고자 하는 부동산 또는 사고자 하는 부동산, 임대차 부동산을 이 영상, 이 채널을 통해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이 채널에 고정하시고 시청하시면 좋은 부동산 매물을 고르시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으로 확신합니다. 감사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공인중개사 한남수는 부동산 매매나 임대차 매물을 접수해서 인터넷 광고를 해드립니다. 고객님께서 공장 창고 등의 부동산 매매나 임대 의뢰를 저에게 맡겨주시면 신속하게 현장을 방문해서 영상 촬영하고 편집을 해서 유튜브와 네이버 블로그에 광고를 합니다. 그래서 빠른 계약이 성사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또 부동산 매수나 임차 물건을 찾으실 때도 공인중개사 한남수 공일공 구삼공사 일칠삼오 번으로 연락을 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즉시 원하시는 물건을 찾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임대나 매매 의뢰를 저에게 맡겨주십시오. 시청자 여러분, 여러분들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되시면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그리고 알람 설정 잘 부탁드립니다. 이 구독과 좋아요 버튼 그리고 알람 설정은 이 영상을 올려드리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계속해서 좋은 부동산 매물을 이 채널과 영상을 통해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